레코드 플레이어다. 작동될지 궁금하네. 틀면 노래가 이렇게 재생이 돼요. 된다. 작동된다. 한 번 더 클릭하면 소리를 끄고요. 일단 무서우니까 노래 좀 틀어놓을게요. 창문 아래에 타자기다. 작동돼. 뭔가 쓸 수 있겠는데? 근데 종이가 없다. 좋은 작가는 뭘 쓸지를 먼저 알아야 하지. 라고 합니다. 계단. 계단 끝이 벽으로 막혀있어. 저 끝이 문이 없고 벽인가 봐요, 그냥. 어쩌면 내가 만든 문이 저건데 이제 사라진 건지도 모르겠다. 다른 출구를 찾아봐야겠어. 그리고 그림. 작은 그림들이 많아. 고양이도 있어. 여기도 약을 먹어보면 역시나 우물이죠. 이제 좀 알겠죠? 이 공간이 이상하다는 걸. 어디를 가도 계속 우물이에요. 위층에 서랍. 열렸다. 뭐가 있나 보자. 까만 양초들. 어둠을 밝힐 수 있어. 양초 발견했고요. 그림. 염소를 좋아하는 괴물이네. 염소가 화나 보여. 아마 간지럽힌 거거나 아니면 짜증난 걸 수도 있어. 그냥 짜증난 것 같지가 않은데 약간 피가 묻은 것 같지 않나요? 그리고 빗자루. 하늘에 나는 빗자루. 아님 그냥 청소할 때 쓰거나. 자매다. 둘이 닮았어. 분홍과 파랑. 딱 반대네. 장미. 빨간 장미 그림. 프랜 엄마가 빨간 장미 좋아한다고 했었죠. 빨간 장미 그림을 많이 그렸다고. 거울. 그런데 왜 내 모습이 안 비치지? 이상하죠? 저기 침대는 비치는데 프랜이 안 비친대요. 작은 열쇠 구멍이다. 여기 만약 열쇠가 있을라나 모르겠네. 거울에 열쇠가 있어요.
그림. 그 몬스터야. 피가 엄청 묻어있어. 아마도 그를 볼 수 있는 건 나 혼자가 아닌 것 같아. 자세히 보니까 그 염소 악마랄까? 프랜을 계속 괴롭혔던 그 그림이네요. 머리를 들고 있어? 나도 조심해야겠다. 분명히 아까 옆에 그림에서는 해골이 염소를 괴롭히는 것 같았는데 역전됐죠? 쪽집게 내 작은 손이 못 집는 걸 집을 수 있어. 침대 아래 인형들. 이 장난감들 너무 못생겼어. 내 말 못 들어야 될 텐데. 날 따라와서 죽이거나 하진 않았으면 좋겠다. 처키인가요? 안녕 인형아, 누가 널 가뒀니? 나한텐 이런 일이 안 일어났으면 좋겠다. 내가 똑똑하게 한다면 이런 일은 안 당하게 될 거야. 똑쟁이죠? 장미랑 인형 머리가 엄청. 이 인형 머리들이랑 장미랑 왜 이렇게 해놓은 건지 모르겠네. 언젠간 알게 되겠지? 그냥 넘겨버리네요. 인형들이 사람 껍데기 같아 보여. 진짜 사람일까? 물로 둘러싸여 있어. 물은 나를 무력하게 느끼게 만들어. 아까 봤던 그 그림 속의 집이 여긴가 봐요. 그죠? 바다 한가운데 떠있는. 근데 분명 우물이었는데 어떻게 된 걸까요? 여기서도 약 먹어보죠. 아, 우물 윗부분에서 떨어졌어요. 위층으로 올라가도 역시나 우물이라는 거. 다시 올라가서 여기 줄을 당겨볼게요. 오, 사다리다. 어쩌면 위에 미스터 나잇이 있을지도? 어두컴컴하죠? 다행히 불을 켤 수 있어요. 근데 유모차 방금 움직였죠? 더 무서운데. 인형이 정말 많은데요. 의자에 일본 인형도 앉아있어요. 예쁘다. 머리가 마음에 들어. 프랜이랑 똑같네. 그리고 또 쌍둥이 자매가 굉장히 늙은 모습으로 그려져 있죠? 어디 보자. 자매들. 내가 병원에서 입었던 거랑 똑같은 옷을 입고 있어. 굉장히 의미심장한 정보인데 팔이 이렇게 이어져 있죠? 구속복처럼. 하지만 얘네가 그 자매라면, 그 그림 속 자매라면 왜 이렇게 늙은 거지? 라고 하네요. 여우야, 안 돼. 거기서 꺼내줄 수 있다면 좋겠다.
토끼 인형. 이스터를 기다리니 신발은 자기한테 크대요. 유모차. 아기가 누워있어요. 근데 머리가 붙어있죠? 그리고 유모차 안에는 로마 숫자로 2라고 적혀있고요. 안녕 아기들아. 누가 널 하나로 꿰맸니? 아파 보인다. 울지 마. 괜찮아? 울음 그치고 착하게 있어야지. 잘 시간이야. 어우, 다행히 아기 울음소리는 그치고요. 황금 케이지, 고양이 로봇이 알려줬던 힌트로는 여기서 미드나잇 씨를 찾으랬죠? 미드나잇? 여기 있어, 야옹아? 야옹. A. 찾았다. B. 널 위해 내가 왔어. B. 미드나잇 걱정 마, 내가 왔어. 프랜? 진짜 너야? 세상에, 드디어. A. 어디 보자. B. 내 소중한 고양이. A. 나야, 가까이 와줘. 얼굴 좀 보자. 하고 걷어내면 진짜 미스터 미드나잇이네요. 오, 프랜, 다시 보게 돼서 너무 기뻐. 네가 정말 그리웠어. 네 꿈도 꿨어. 그리고 여기 있네. 포기하지 않아줘서 고마워. 사랑해, 친구야. A. 나도 사랑해. 나도 사랑해, 미스터 미드나잇. 정말 보고 싶었어. 프랜, 여긴 어떻게 찾은 거야? 그 사람들이 널 숲에서 데려가고 나도 열심히 뒤쫓았는데 얼마 안 가서 길을 잃어버렸어. 널 찾기엔 내 감각이 너무 약해져 버려서. 회복하기 위해서 먹을 걸 좀 찾으려고 했어. 그런데 뭔가 일이 벌어졌어. 누군가 날 잡아서 이 철장에 가둬버렸어. A. 내가 열어줄게. B. 아무 일도 없었으면 좋겠다. 우리 야옹이, 내가 열어줄게. 우리 그레이스 이모한테 가야 돼. 프랜, 나 너무 피곤해. 그냥 모든 게 다 나쁜 꿈이었으면 좋겠어. A. 다 괜찮아질 거야. 다 괜찮아질 거야. 어서 여기서 나가야 돼. 프랜, 나 뭐 좀 물어봐도 될까? A. 물론이지. B. 나중에. 알겠지? A 해야겠죠? 그럼 미드나잇, 뭔데? 혹시 꿈에서 내 존재를 느꼈니? A. 응, 느꼈죠. 느꼈다고 해볼게요. 꿈에서 네가 약을 먹고 찾아오라고 알려줬어. 어떤 약 말이야, 프랜? 너에게 말하던 건 진짜 내가 아니야. 헉, 그럼 누가 얘기한 거죠? 내 생각엔 누군가 우리를 다시 만나게끔 도와준 것 같아.
네 꿈을 꿀 때마다 또 다른 존재의 기척을 느꼈어. A. 존재? B. 약. A 해볼게요. 진짜? 어떤 존재였는데? 내가 느끼기에 그건 사람이 아니었어. 하지만 정말 평온하고 상냥했어. A. 마법 같다. B. 우릴 만나게 해줬어. A. 진짜 마법 같다. 우릴 보살펴주는 누군가가 있는 건 좋은데? 프랜? 혹시 저거 들었어? 들었어? 무슨 소리가 났나 봐요. 내가 뭔지 살펴볼게. 널 꺼내줄 열쇠도 찾아볼게. 알겠지? 사랑해. 일단 야옹이 기다리라 하고. 무슨 소린지. 유령이 심장을 때렸어요. 누가 앉아있네요. 깜짝 놀랐네. 아무도 여기 안 사는 줄 알았는데. 거기 있었구나. 널 기다리고 있었어. 네 머리는 어쩐 거야? A. 내 머리? B. 날 기다려? A 해볼게요. 내 머리? 있어야 할 곳에 잘 붙어 있는데? 너, 다른 세상에서 온 귀한 존재. 누가 우릴 믿어주겠어? A. 혼란스럽네. B. 뭐라는 거야? A 해볼게요. 굉장히 혼란스러운데 말이지. 무슨 얘기하는 거야? 프랜보우, 그게 네 이름이지? 그리고 네 엄마랑 아빠는 비극적으로 죽었고 아주 잔인하게. 맞지? 그리고 이제 누가 그들을 죽였는지 정말 알고 싶어하고. 그치? A. 어떻게 알아? B. 나 좀 무섭다. B 해볼게요. 무섭다니네. 전부 어떻게 아는 거야? 그냥 알아. 그래야 돼. 우린 이 세계의 일부분이니까. 하지만 슬퍼하진 마. 나쁜 일은 우리 모두에게 일어나는 거거든. 언제나. A. 집에 가고 싶다. B. 멘붕이야. A 해볼게요. 지금 엄마랑 아빠랑 같이 집에 있었다면. 이룰 수 없는 걸 바라지 마. 해결책을 찾고 답을 찾아. A. 그들은 돌아오지 않아. B. 해결책을 못 찾겠어. B. 그래, 하지만 고통이 너무 커. 해결책을 못 찾겠어. 차를 좀 마시고 케이크를 먹어. 기분이 좀 나아질 거야. A. 누가 나에 대해 말해줬니? B. 배 안 고파. 누가 얘기해줬는지 물어봐야겠죠? 고마워. 하지만 진짜 알아야겠어. 나에 대해 누가 말해준 거야? 무섭니, 작은 프랜? 무서운데? A. 조금. B. 헷갈려. 우리 프랜은 용감하니까 겁나는 거 티 안 내도록 하죠.
당연히 아니지. 그저 궁금한 것뿐이야. 혼란스럽다고. 그런데 고양이에 대해서는 아직 안 묻네. 미스터 미드나잇? 이름도 안 해요. 세상 어떤 것보다 고양이를 가장 사랑하는 소녀치고는 참 이상한데? 그리고 케이지에서 개를 찾고 나서도 엄청 차분해 보였단 말이지. 배고프고 겁나고. 고양이를 드디어 찾았는데 별로 기뻐하지 않고 그냥 그래 보인다 이 얘기죠. 우릴 보고 겁에 질린 거니? 그러니까 자기들 보고 겁나서 기뻐하지 못하는 거냐고. A. 안 차분하거든. B. 난 개를 사랑해. A 해볼게요. 나 안 차분하거든. 그냥 내 소개를 한 것뿐이야. 난 예의 없는 사람이 아니니까. 고양이 다시 돌려받고 싶니? A. 걔는 내 최고의 친구야. B. 케이지를 열어. B 해볼게요. 케이지를 열어줬으면 좋겠어. 걔 배고프고 목도 마르단 말이야. 제발. 그럼 그냥 공짜로 개를 풀어주기 전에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지 얘기를 좀 해봐. 세상에 공짜는 없군요. 긴 이야기인데 난 어디서 좀 도망쳐 나왔어. 진짜 끔찍한 곳이야. 애들 머리를 열어서 뭐가 잘못된 건지 보는 곳이거든. 필이 비밀을 알려줬고 난 똑똑하게 출구를 찾았어. 그리고 숲에서 거대한 개미를 만났지? 벌레도 죽였는데 진짜 끔찍했어. 그리고 털 정돈하고 싶어하는 쥐를 만났고 문을 만들었지? 그 문이 날 여기로 데려왔어. 그런데 문 열고 들어갔더니 뭔가 일어났어. 다른 건 기억이 안 나고, 아, 살아있는 솔방울 가족을 봤어. 여기로 오기 전에 얘기야. 걔네는 안토니오 아저씨 집에서 살아. 베리를 좋아하고. 그리고 날아다니는 벌레가 긴 머리카락 때문에 나무에 걸린 걸 봤고, 그것도 숲에서 본 거야. 그리고 지금 여기 있지? 미스터 미드나잇을 찾으려고. 굉장한 모험인데 너 몇 살이니, 프랜? A. 10살이야. B. 모르겠어. 진료 차트에 10살이라고 돼 있었죠? 솔직히 얘기해 볼게요. 10살인데 이제 곧 11살 돼. 너희는? 우린 16이야. 너보다 훨씬 나이 많으니까 너 우리 말 들어야 돼. A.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면 안 되지. B. 케이지나 열어. A 해볼까요? 난 너네 말 듣기 싫어. 나에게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없어. 너 우리 이름도 안 물어봤어. 그건 예의 없는 거야. 어허. 그리고 집주인 허락도 없이 여기저기 돌아다녀도 안 되지? 주거침입죄죠?
너 좀 멍청한 거 아니니? 가족도 없는 데다 멍청한 애. 갑자기 왜 시비야? 고양이 안 주려고 그러나? A. 미안해. B. 안 멍청하거든? B 해볼게요. 나 안 멍청해. 그리고 나 가족도 있어. 그레이스 이모랑 고양이. 너 지금 우는 거야? 만약 그렇다면 이제 너 큰일 날 거야. 우리가 시키는 대로 안 하면 너랑 네 고양이는 죽어. 이해했니? 지금 울었다고 협박하는 건가요? A. 하나도 안 무섭거든. B. 뭐든 시키는 대로. 반항을 조금만 더 해볼까요? A. 아니, 하나도 안 무섭거든. 내 고양이 당장 풀어줘. 멍청한 것. 네가 자초한 일이야. 시키는 대로 안 하면 네 고양이에게 나쁜 일이 벌어질 거야. 널 억지로 시켜서 걔를 죽이게 할 수도 있지. 네 손으로 직접. A. 아, 제발. B. 아주 못돼 먹었네. B 해볼게요. 진짜 너네 못됐고 독하다. 그래도 시키는 대로 할게. 결국엔 굴복하네요. 좋아. 이제 우리말 똑똑히 들어. 우리에게 주술을 거는데 네가 좀 필요해. 마술 좋아하니? A. 애니도 마술을 했지. B. 마술은 마법 같아. 애니 얘기해볼게요. 응, 애니도 마술을 했어. 근데 걔는 진짜 어떻게 하는 줄은 몰랐지. 아무튼 이 마법은 아주 강력해. 대단하고 위험하지. 여기 레시피야. 신중하고 정확해야 돼. 아니면 끔찍한 일이 일어날 테니까. 그리고 레시피를 받아요. 오, 마법사가 되는 건가요? A. 직접 하면 안 돼? B. 내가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. A 해볼게요. 직접 하면 안 돼? 우린 못해. 그럼 죽을 수도 있거든. 있지. 우린 예전에 이런 모습이 아니었어. 각자 다른 두 몸에 다른 두 사람이었지. A. 그런데 어떻게? B. 이렇게 태어난 게 아니야? A 해볼게요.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된 거야? 아주 오래전 어느 날 밤에 뭔가 우리 앞에 나타났어. 우린 그게 천사인 줄 알았지만 아니었지. 그는 우리가 영원히 붙어 있어야 한다고 했어. 우릴 이렇게 되게 저주를 걸었어. 이유를 전혀 모르겠어. 그를 불러낼 주문을 가지고 있어. 하지만 그건 우리 몸이 떨어지고 나서 할 거야. 그리고 그에게 자신의 무력함을 보여주고 그는 후회하게 되겠지. A. 최선을 다해볼게. B. 무서운데. B.
그거 진짜 무서운데? 그래도 내 고양이를 위해서라면 해야겠지? 우린 주술에 필요한 재료를 좀 가지러 갈 거야. 그리고 넌 제법 미친 애 같아 보였으니까 고양이에게 말 걸어선 안 돼. 우리가 돌아올 때까지 기다려. 에이, 말하게 해줘. 미, 알겠어. 에이. 아, 제발 말은 하게 해줘라. 먹을 거라도 좀 가져다 주게. 안 돼, 하지마. 그리고 프랜, 이 열쇠 보이니? 이걸로 뭘 열 수 있을지 상상은 되니? 응? 이 멍청한 기집애. <laughs> 아, 내가 하고도 재수가 없네. 이제 어쩔 수 없이 그 알 수 없는 주술을 위해서 시녀 노릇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요. 주술서 먼저 보죠. 오래전 잃은 몸을 소환하라. 어둠에 눈물 속에서 잃은 것. 당신에게 슬픔을 가져다 주기로 한 천사의 손에 의해 당신의 몸은 거짓이 되었습니다. 응? 그리고 주술에 필요한 재료들. 개구리의 심장, 어린 처녀의 머리, 검은 고양이의 털과 피, 재로 만든 펜타그램, 불에 태운 여우의 몸. 아, 이제 좀 이해가 되죠? 그 토막나 있던 여자아이의 몸이라거나 다락방에 머리만 남겨져 있던 여우, 그리고 얘네가 미스터 미드나잇을 잡아온 이유까지 주술을 위해서 이 두 소녀가 벌인 짓인가 보네요. 이것은 반드시 냄비나 가마솥에 충분한 물과 함께 한꺼번에 끓여야 한다. 포션을 마시려 할 때 이 주문을 되뇌어라. 마남부 카스네이 오 마나이 이런 주문을 외우라네요. 아, 어떡하면 좋아. 이걸 하는 건 거부하겠어. 분명 좋은 일일 수가 없어. 하긴 재료들이 다 하나씩 희생을 해야 되죠. 혹시 내가 할 수 있는 다른 게 있을지도 몰라. 그 주술서대로 안 하고 다른 방법을 모색해 보려고 하는 것 같아요.